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 홍보부장 윤태령입니다. 제가 3년간 학교 생활을 하면서 저희 학교에 대해 느낀 점, 학교를 다니면서 좋았던 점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간호사의 꿈을 안고 서의보고에 입학하였습니다. 전문 간호사 출신 선생님들이 다른 학교에 비해 많다는 점, 국가고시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을 100% 합격한다는 점, 치의보건 과정이 서울에서 유일하게 서의보고에만 있다는 점 등 간호사라는 꿈을 이루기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입학할 당시 학교가 너무 멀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서울역, 충정로역 사이에 학교가 있고 다양한 교통편이 있어 통학하는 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또한 처음에 간호사라는 막연한 꿈만 안고 학교에 입학하여 어떤 것들을 공부하는지 몰랐었는데 전문 간호사 출신 선생님들의 다양한 진학 상담과 전문화된 보건교과 이론 수업을 통해 하나씩 배워가면서 좀 더 저의 꿈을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간호장교, 수술실, 응급실 등 다양한 전문 분야에서 계시다가 오신 보건 선생님들의 생생한 후기와 조언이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런 선생님들께서 1대1 멘토링도 하고 계셔 저희 학교는 4년 연속 국가고시 간호조무사 자격시험을 100% 합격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올해도 3학년 전체가 100% 합격했습니다. 고등학교 생활을 하게 되면 성적 걱정도 하게 되는데요. 저희 학교는 보건특성화 학교인 만큼 보건간호과 학생이 다른 학교에 비해 많기 때문에 내신을 준비하는 데에도 훨씬 유리합니다. 이번에 신입생 110명 중 109명을 특별전형으로 선발하는데 중학교 성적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보건의료 분야에 꿈이 있고 열정만 있다면 얼마든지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간호 분야에 관심이 있지만 성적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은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에 진학하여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에서 재밌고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하며 간호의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의보고에 대해 관심이 있는 친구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 홍보부장 윤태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